안녕하세요. 급등주식회사에서 테마주를 전문적으로 쓸어담는 남자 청소부입니다. 오늘 보실 종목은 제가 예전에 한번 업로드를 해드렸는데 오늘은 이 종목에 투자를 하라고 추천드리기보단 이런 종목도 있으니 앞으로 비슷한 종목이 나올 때 좀 도움이 되시라고 찍는 영상이고요. 종목명은 비트맥스입니다. 자, 비트맥스 같은 경우에 사실 제가 이전 영상에서도 아마 이런 발언을 했을 거예요. 야수의 심장을 가진 기업이라고. 일단은 금융당국 입장에서는 상당히 골머리가 아픈 기업입니다. 이 비트맥스가 왜 골치 아픈 기업이냐? 자, 이 기업이 한국 최초로 어떤 일을 했느냐? 전환사채를 발행해서 빚을 낸 거죠. 빚을 내서 비트코인을 삽니다. 이게 참 이 종목을 모르시는 분들은 이게 말이 되냐라고 말씀을 하실 수 있겠지만 이 일이 실제로 벌어졌고요. 자, 전환사채로 기업이 빚을 내서 비트코인을 매수를 해버렸습니다. 자, 이 부분이 사실 아직 법적으로 규제화가 되어 있지 않은 부분이고, 그리고 조금 더 관심 있게 봐야 될 건 이 기업에 누가 엮여 있는지를 조금 보셔야 됩니다. 자, 간단하게 예고편을 하나 말씀드리자면 초록뱀 아시는 분들 계실 겁니다. 이 초록뱀과 비트맥스의 관계 지금부터 좀 설명드리면서 이 종목만은 좀 예외적으로 매수보다는 그냥 한번 지켜만 보셔라. 아마 재미는 있으실 겁니다. 그리고 추후에 이런 게 좀 법적으로 제도화되고 새로운 종목이 탄생하게 되면 그때 아마 진입해 보시는 게 나쁘지 않으실 겁니다. 지금은 그냥 경험 삼아 체크해 보시면 되고요. 자, 그럼 본격적인 설명에 앞서서 제 소개 간단하게 드리자면, 저는 보통 보조지표 데이터를 분석을 해서 테마주에 중점적으로 투자를 하고 있는 투자자고요. 제 영상 보시면서 만약에 제 도움이 필요하시다 하시는 분들 이 번호로 연락 주시면 됩니다. 뭐 최근에 손실을 너무 크게 보셔서 복구가 필요하시다거나, 아니면 제 종목들 공유를 원하신다거나, 아니면 지금 물려있는 종목이 너무 골치가 아픈데 이 종목 분석을 부탁하신다거나, 이런 분들 010-7318-9563 여기로 청소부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힘 닿는 데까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야수의 심장을 가진 기업 비트맥스를 좀 알아볼 텐데요. 자, 일단은 최근 주가를 보시면 오늘 뉴스 본 분들 아시겠지만 비트코인이 최고가를 또다시 경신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에 반해서 이 회사의 주가는 그닥 좋은 모습을 보여주지는 못했습니다. 사실 비트코인의 투자를 전문적으로 하는 회사라면 비트코인의 시세와 같이 이 주가도 어느 정도는 좀 우상향을 해줘야 되는데, 이 기업에는 조금 복잡한 내용들이 많기 때문에 그 부분 지금부터 한번 설명드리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첫 번째로 이 비트맥스 때문에 당국이 조금 많은 고민에 빠졌습니다. 비트코인을 빚투한 코스닥 기업이 나타났기 때문에, 자, 아까 설명드렸다시피 전환사채를 발행해서 비트코인에 투자를 했고요. 주가를 띄워서 차익 실현을 하려는 의도가 아니냐 하는 우려가 지금 커져가는 상황입니다. 일단은 지금 당국에서는 CB 발행으로 자금을 차입해서 가상자산에 투자하는 것을 두고 다방면으로 대응 방안을 검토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이 검토하고 있다는 건 대응 방안이 사실 지금 없다는 겁니다. 따로 법으로 규제할 수 없는 내용이기 때문에 사실 아직까지는 이 비트맥스의 투자에 제동을 걸 수 있는 기관은 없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아까 제가 설명을 드렸죠. 초록뱀 미디어. 자, 이 초록뱀과 어떤 관계가 있느냐. 자, 여기 보시면 비트맥스는 아직 법인의 가상화폐 직접 취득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대주주인 김병진 회장이 비트맥스와 양수도 계약을 체결하는 식으로 가상자산을 매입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도 조금 뒤에 설명을 드릴 거고요. 자, 여기에 누가 엮여 있느냐. 여러분들도 좀 많이 들어보신 회장님입니다. 원 회장님. 자, 원 회장님은 과거 빗썸 관련주 전환사채 투자한 뒤 호재성 정보를 흘려 주가 띄우고 차익을 실현했다는 의심을 받아 금융당국의 수사를 받은 적이 있죠. 초록뱀 그룹의 원영식 회장입니다. 자, 이분이 갑자기 여기 등장을 하는데요. 어떤 내용인지 한번 설명을 드리자면, 자, 일단은 비트맥스가 코인을 투자를 하긴 했는데 물론 투자사로 변신 후에 420% 폭등했지만 빚내서 산 비트코인이기 때문에 이자가 지금 눈덩이처럼 불어나고 있습니다. 일단은 최근에 벌어들인 수익을 기준으로 했을 때 1년 수익이 27억인데 이자만 45억이고요. 이 이자를 누가 가져가느냐? 빗썸 주가 조작 관련 의혹이 있는 초록뱀 원영식 전 회장이 이 이자를 가져가게 됩니다. 이 전환사채를 발행해준 사람이 원영식 전 회장입니다. 자, 이쯤 되면 슬슬 좀 이상한 느낌이 오실 텐데요. 자, 사실 전환사채를 발행하고 비트코인을 구매를 했다까지는 이해할 수 있지만 이 전환사채의 자금이 누구에게서 나왔느냐. 자, 그리고 수익률보다 현재 이자의 비용이 더 높은 이런 전체적인 부분을 좀 생각해 봤을 때 정상적이지 않죠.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하기에는 정상적이지 않고, 그리고 또 최근에 정상적이지 않은 일이 또 일어났죠. 비트코인 51개를 누군가가 양수를 합니다. 비트맥스에. 그 누군가가 누구냐? 바로 김병진 회장이고요. 자, 이게 어떻게 보면 법의 허점을 조금 노린 건데요.
이 기사에 아주 좀 자세히 나와 있습니다. 일단은 지금 법인 자체가 비트코인을 매수하지는 못해도 개인이 매수한 뒤에 법인에 양수를 하는 것에는 제동을 걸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 관련 제도가 미비한 제도적 허점을 파고든 건데요. 그렇다면 김 회장은 비트코인을 개인적으로 매수하면서 이득을 받고 이걸 다시 법인에 양수를 하면서 회사의 주가가 상승했으니 두 번 본 거죠, 이득을. 그래서 일각에서 이 내용을 모르시는 분들은 저 비트코인 업비트에 갖다 팔아도 5억 이상은 더 벌 텐데 왜 저걸 비트맥스에 양수하느냐라고 말씀들을 하시는데, 그 내용 안에는 이런 내용들이 있는 겁니다. 자, 김병진 회장과 아까 원 회장님이죠. 원 회장님 사이에 뭐 이런 일들이 있다. 이분들이 뭐 이름만 거론하면 좀 굵직한 사건들에 연관이 있는 분들이기 때문에 사실 오늘 바라보는 이 비트맥스도 조만간 어떤 일이 터질 수도 있습니다. 주주분들 입장에서는 좀 기분이 나쁘실 수도 있겠지만 아무래도 여기 기사에도 나와 있지만 작전설 단골이죠. 뭐 혐의가 있다는 건 아니지만 아무튼 뭐 얘기가 나올 때마다 포함되는 분이다. 자, 그렇다면 오늘 비트맥스를 봤을 때 이득을 보는 자들의 구조를 조금 정리해 드릴 필요가 있습니다. 일단은 김 회장 같은 경우에는 개인적으로 비트코인을 매수하고 이걸 다시 법인에 양도하면서 자, 2차적인 수익을 보게 되죠. 1차적으로는 비트코인을 매수할 때, 그리고 2차적으로는 이 비트코인을 법인에 넘겨주면서 법인의 주가가 오를 때. 자, 그리고 다른 회장님이 한 분 더 있죠. 자, 원 회장님 같은 경우에는 어떤 이득이 있다? 전환사채를 발행해준 사람이기 때문에 매년 이자를 받을 수 있겠죠. 이게 거의 리스크가 없는 이자라 사실 돈놀이를 하기에는 상당히 좋은 상황이 아닌가 싶고요. 자, 그리고 이 허점을 정부에서 빨리 막지 않으면 어떤 일이 벌어질 수가 있느냐, 제 개인적인 생각인데요. 자, 개인이 가지고 있는 비트코인을 법인에 양도한다고 했을 때, 자, 개인이 모아두었던 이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 어떤 경로로 습득을 하게 되었는지 알 수 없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걸 법인에 뭐 어떻게 보면 판매를 한 거죠. 그럼 바로 현금으로 받을 수가 있는 건데, 이런 부분에서 좀 일명 돈 세탁이라고 하죠. 이런 문제가 발생할 수도 있고, 자, 아무튼 앞으로 비트맥스는 좀 여러 부분에 있어서 관계 당국의 집중을 받게 생겼고, 우리는 일단은 지금 설명만 들어도 상당히 재밌는 종목이기 때문에 당분간은 조금 지켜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특히 주린이 여러분들은 이런 작전주로 의심되는 종목도 한번 쳐다봐 주시는 게 앞으로 향후 투자하는 경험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실 것 같고요. 그렇다고 뭐 비트맥스가 무조건 나쁜 기업이다라고 말씀드리는 건 아닙니다. 뭐든 일단 국내 최초로 시도를 했기 때문에 선구자 역할을 해줬기 때문에 사실 뭐 이후에 이 결과가 어떻게 다가올지는 미래에 걱정할 일이고 앞으로는 이런 회사가 있다, 또 생겨날 수도 있다라는 것만 오늘 제 영상을 통해 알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아무튼 좀 재밌긴 했지만 영상이 좀 길었을 수 있어요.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이번 영상 그냥 뭐 킬링 타임용으로 보시면서 주말 잘 보내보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그럼 저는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